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동남아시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본격적인 군사 충돌이 발생한 겁니다. 캄보디아군의 로켓포 공격으로 태국 민간인이 사망하고 이에 대응해 태국 공군이 에프 십육 전투기를 긴급 출격시켰죠. 그런데 이번 충돌에서 주목할 점은 태국의 압도적인 군사력 우위, 그리고 그 배경에 한국산 무기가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캄보디아가 예전처럼 강경하게 나오다가 급격히 전의를 상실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양국의 군사력 격차부터 확인해 볼까요? 영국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군사력 균형 보고서에 따르면 태국의 글로벌 군사력 순위는 이십오 위, 캄보디아는 구십오 위입니다. 숫자만 봐도 압도적인 차이죠. 태국군은 총 병력 육십만 명의 국방 예산이 오십칠억 달러에 달합니다. 반면 캄보디아는 병력 이십삼만 명, 국방 예산 팔억 달러에 불과하죠. 지디피로 보면 태국이 캄보디아보다 무려 십칠 배나 큽니다. 경제력 차이가 곧 군사력 차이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공군력의 차이입니다. 태국 공군은 미국산 에프 십육 전투기 오십여 대와 스웨덴산 제스 삼십구 그리펜 전투기 열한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중조기경보 통제기까지 갖추고 있죠. 그런데 캄보디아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캄보디아는 실전 배치된 전투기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다목적 헬기 십육 대가 공군 전력의 전부죠. 이건 싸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미 태평양 사령부 합동정보센터 국장을 지낸 칼 슈스터는 씨엔엔 인터뷰에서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태국의 공군력과 특수부대가 압도적으로 우월하며 태국은 이번 분쟁에서 공군력과 장거리 화력을 앞세우는 전략을 쓸 것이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한국 무기는 이 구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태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한국항공우주산업으로부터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차로 네 대, 이천십칠 년에 여덟 대, 이천이십일 년에 추가로 두 대를 도입해 현재 총 열네 대를 운용 중이죠. 티 오십은 단순한 훈련기가 아닙니다. 필요시 경공격기로도 전환이 가능한 다목적 항공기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태국은 이 티 오십에 한국산 정밀유도 폭탄 케이지지비를 탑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훈련기가 실전 무기로 변신한 거죠. 동남아 군사 전문가들은 태국이 한국산 훈련기를 전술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됐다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티 오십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태국이 추진 중인 십이 대 규모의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제안했습니다. 이 에프에이 오십은 티 오십의 전투형 버전으로 공대지 미사일과 정밀유도 폭탄 운용이 가능한 본격적인 전투기죠. 가격은 에프 십육의 절반 수준이지만 성능은 뒤지지 않습니다. 강구영 한국항공우주산업 사장은 태국 국방부 장관을 만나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미국 에프 십육에 필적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인데 비용은 절반 수준이고 유지비는 더 저렴합니다. 태국 입장에서는 같은 예산으로 두 배 많은 전투기를 확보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캄보디아 입장을 생각해보죠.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캄보디아는 태국에 대해 상당히 강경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프레아 비에아르 사원을 두고 양국이 무력 충돌을 벌였을 때도 캄보디아는 물러서지 않고 맞섰죠. 당시만 해도 태국의 군사력 우위가 지금처럼 압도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국제군사분석기관 관계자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태국이 최근 십 년간 지속적으로 군 현대화에 투자하면서 특히 한국과 서방의 첨단 무기 체계를 도입하면서 캄보디아와의 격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태국의 한국산 무기 도입은 항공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태국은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폴란드의 이백십이 문, 에스토니아의 십이 문, 노르웨이의 오십이 문이 수출됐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베트남도 이십 문을 도입하기로 확정했죠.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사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 케이 나인의 화력은 동남아시아에서도 압도적입니다. 한방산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케이 나인이 태국에 배치되면 캄보디아의 다연장 로켓 전력이 유일한 대응 수단인 상황에서 사거리와 정확도 양면에서 완전히 제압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무기의 진짜 위력은 단순히 성능만이 아닙니다. 바로 납기 속도죠. 폴란드 사례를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폴란드는 이천이십이 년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를 주문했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두 인도가 완료됐습니다. 단 삼 년 만이죠. 반면 노르웨이가 주문한 독일산 레오파드 이 전차는 인도까지 구 년이 걸릴 예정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도 마찬가지입니다. 폴란드는 이천이십육 년 예정이던 물량 이백 문을 조기에 받았지만 체코는 프랑스산 시저 자주포를 삼 년이 지나도 받지 못해 골머리를 앓고 있죠. 동남아 국방연구소 분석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태국이 한국 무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성능과 가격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빠른 납기 때문입니다. 지역 안보 상황이 급변하는 동남아에서 무기를 빨리 받는다는 건 엄청난 전략적 이점입니다. 캄보디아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충돌 당시 비엠 이십일 다연장 로켓포를 동원해 태국 민간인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태국이 에프 십육 전투기로 대응하자 상황은 급격히 불리해졌습니다. 캄보디아군 입장에서는 로켓포를 발사하는 순간 위치가 노출되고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태국 전투기에게 일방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칠월 이십팔일 말레이시아 중재로 휴전협정이 체결됐을 때 캄보디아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태국이 한국산 무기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태국 방콕에서 열린 Defense and Security 이천이십오 방산 전시회에서 태국군 관계자들은 한국 방산 중견기업들과도 활발히 접촉했습니다. 모션 컨트롤 전문기업 엠엔씨 솔루션은 태국의 대표 장갑차 기업 차이세리와 기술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죠. 에스케이오션 플래닛도 태국의 차기 호위함 사업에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히 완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한국의 방산 기술을 체계적으로 흡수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싱가포르 최대 방산업체 에스티엔지니어링의 추아진 키악 국제방위사업부 부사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중견 방산 기업들은 신뢰할 수 있는 계약으로 검증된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반면 캄보디아의 선택지는 제한적입니다. 캄보디아의 주요 무기 공급국은 중국과 러시아인데 중국산 무기는 실전 경험이 부족하고 러시아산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공급이 막혀 있습니다. 게다가 캄보디아의 국방 예산으로는 대규모 군 현대화 자체가 불가능하죠. 한 아시아 안보 전문가는 이렇게 진단합니다. 캄보디아는 태국과의 군사력 격차가 너무 벌어져서 이제 무력으로 대응한다는 선택지 자체가 비현실적이 됐습니다. 오히려 외교적 해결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결국 이천이십오 년 태국 캄보디아 분쟁은 한국 방산의 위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세계 삼십 대 무기 수출국에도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국제 무기 판매액은 급증해 이코노미스트지가 신흥 무기 수출국 중 논란의 여지가 없는 선두주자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가 무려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거의 절반이죠. 폴란드만 해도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이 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사십팔 대를 주문해 총 십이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닙니다. 유럽의 안보 지형을 바꾸는 전략적 파트너십이죠. 태국이 한국 무기로 무장하면서 캄보디아와의 역학관계가 완전히 재편됐습니다. 예전에는 캄보디아도 어느 정도 맞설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태국의 압도적인 공군력, 거기에 한국산 첨단 무기 체계가 더해지면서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군사적 대응 자체가 자살 행위가 된 겁니다. 실제로 태국군 참모총장 차이아프륵 두앙프라빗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캄보디아의 군사력을 마비시켜 장기간에 걸친 위협을 제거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 이 한마디가 현재 양국 간 전력 격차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동남아시아 전체로 시야를 넓혀보면 한국 방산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베트남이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 문을 도입하기로 한 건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닙니다. 베트남은 한국형 포병교리와 기술 표준을 함께 수입하는 셈이죠. 필리핀도 에프에이 오십을 십이 대 운용하면서 나토 임무 완료율 팔십칠 퍼센트를 기록해 나토 평균 칠십칠 퍼센트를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에프에이 오십을 십팔 대 도입하기로 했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캄보디아의 선택은 명확합니다. 더 이상 태국과 군사적으로 맞서는 건 불가능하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국제사법재판소 같은 법적 해결에 집중하는 것이죠. 실제로 캄보디아 훈 마넷 총리는 프레아 비에아르 사원 문제를 아이씨제이에 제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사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으니 국제법에 호소하는 겁니다. 이건 사실상 태국의 군사적 우위를 인정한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태국 캄보디아 분쟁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한국 방산이 이제 지역 안보 구도를 좌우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섰다는 거죠. 앞으로 동남아시아의 군사 균형은 누가 한국 무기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도입하느냐에 따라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K방산의 시대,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